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수능 폐지해야 하는 이유. 네, 이 수능 폐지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사람이 태어나서 사는 이유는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 자기를 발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나 자신을 펼쳐야지 행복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밤나무가, 밤나무 씨앗이 뿌려지고 나서 그 나무로 자라나서 크게 자라가지고 이 밤 열매를 크게 맺고 나누고 맺고 나누고 이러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죠. 예, 그렇게 본인의 본질을 펼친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눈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거든요. 지난 가을에 산에 가보니까 밤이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밤이 떨어져 있고 그 밤을 사람도 주워가기도 하고, 에, 그리고 청설모라든지 다람쥐들도 주워가기도 하고 많은 뭐 벌레 곤충들이 그거를 먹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에, 이 밤나무가 그 본질의 꽃을 피우고 나서, 그리고 나서 많은 열매를 나누는 거예요. 나누다가 가는 거겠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이 요리에 재능이 있다. 그러면은 그 요리의 재능을 펼치고 그것을 끊임없이 꽃피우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행복에 이르게 하는 거죠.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면서 자기의 모든 것을 펼치고 가는 것이 이제 그것이 인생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이렇게 못 살게 만드는 거죠. 세상의 중심을 돈으로 갖다 놓는 거예요. 돈, 학벌, 출세, 외모, 이것으로 갖다 놓고 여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사람들을 세뇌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돈이 최고야, 학벌이 최고야, 외모가 최고야, 출세가 최고야 해가지고 그 한 사람이 그 고유성을 꽃피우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능, 그리고 내가 나 자신이 누구인가를 깨닫고 내 자신을 펼치는 것, 내 자신을 만나는 것을 방해하는 거죠. 그래서 돈과 명예, 권력, 외모, 출세, 이런 것들이 모든 사회의 중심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못 펼치게 만들게 되는 거죠. 계속 노동에 빠지게 만들고 피 터지게, 응? 뼈가 부서지게 돈만 벌게 만들고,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나를 어떻게 펼쳐야 되는지, 그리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고민조차도 못하게 만드는 거죠. 이런 세뇌가 전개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엄마가 임신하자마자 막 영어 태교를 하는 겁니다. 영어 태교. 그 방향은 뭐예요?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 이 서열, 신분 계급 사회에서 높은 신분에 가기 위한 그러한 발돋움을 태아기 때부터 하는 거죠. 그 유아기 때부터 많은 아이들이 영어 교육이라든지 각종 학습이라든지 이런 데 시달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계속 많은 언론 매체, 방송 매체에서는 마치 예, 돈이 최고인 것처럼 막 재벌집 아들, 재벌집 딸 이런 것들이 마구 방영이 되고 명품 뭐 이런 에, 마케팅들이 전개가 되면서 또 많은 연예인들이 그러한 물질과 결부되고 그것을 홍보하고 하면서 사람들이 헛된 인생을 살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청소년 시기 때, 유아기 때 나는 누구인가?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행복한가? 그리고 나는 어떤 일을 해야지 가치 있는 삶을 살 것인가? 이런 끊임없는 고민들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끊임없는 고민 속에서 본인을 꽃피우는 것이, 그것이 인생이어야 하는데, 그런데 유아기 때부터 입시 준비를 시켜가지고 부모는 사교육 지옥으로 빠뜨려버리고 학생들은 입시 지옥으로 빠뜨리는 거예요. 제가 교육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고, 제가 교육대학을 다닐 때, 야, 교육이야말로 사람을 바꿀 수 있는 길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끊임없이 교육에 대해서 고민하고 교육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그 능력에 대해서 많은 생각들을 했습니다. 근데 막상 제가 임용고사에 합격해서 그래서 교육 공무원이 되고 이제 교직에 딱 나가 보니까 이미 교육은 병들어 있는 거예요. 학생들은 학원이 더 중요한 거예요. 학원이. 학원이 중요해서 선생님은 우리를 일류대로 보내주는 분이 아니라 학원 선생님이 우리를 일류대로 보내준다. 이렇게 이미 세상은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학교는 학생들한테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그냥 어떻게 보면 주객이 전도된 거죠. 이런 식의 모습이 돼버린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 지금도 유튜브에 보면은 계속 자녀를 공부 잘하게 하는 방법, 자녀를 일류대 보내는 방법, 이런 거로 난리를 치고 있고, 그런 모습에 사람들은 매몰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이거 교육이 아니에요. 이거는 저는 에, 야만이고 뿐만 아니라 학생들을 입시 기계로 만든다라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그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조선시대에 그냥 양반, 중인, 상민, 천민 만들어 놓듯이 신분 계급을 만들 뿐이지 사람의 행복 증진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육의 궁극적 목적은 사람의 행복 증진인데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가 가져온 것은 뭐예요? 신분 계급, 그리고 엘리트주의, 그, 그 엘리트가 지배하는 세상. 그 엘리트는 유아기 때부터 부모의 어떤 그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금수저냐, 응? 흙수저냐, 부모 찬스를 통해서 좋은 교육적 환경을 가지고 찬스를 잡고 그들은 또 지배층으로 올라가가지고 세상을 지배하는데, 그런데 이 잘못된 체제는 욕심과 이기심만을 부추기는 거죠. 그러니까 욕심과 이기심만을 부추기는 교육의 결과 만들어진 엘리트들이 정치를 하고 법조계를 장악하고 의료계를 장악하고 그리고 그들이 경제계를 장악하면은 어떤 세상이 만들어지겠어요? 우월한 자들만 살아남는 세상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우월한 자들만 살아남아서 그들만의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급격한 금리 인상을 팍 시켜버리고, 그리고 서민들은 빚더미에 앉든 말든, 서민들은 그냥 죽어나가든 말든 신경 안 쓰고 자기들은 이자잔치에서 행복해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금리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경제 문제가 해결됐습니까? 해결 안 됐다라는 거예요. 금리를 올려버리니까 그 이자 부담이 고스란히 소비자들에게 돌아가가지고 물가가 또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물가가. 그러니까 소주가 오천 원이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감당을. 자영업자들이나 기업들이 이자 부담을 감당을 못하니까 이자 부담이 그것이 생산 비용에 추가가 돼가지고 또 고물가를 만들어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공급은 공급으로 풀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를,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고민조차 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냥 부자들만 잘 먹고 잘 살고 돈 있는 자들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니까. 그것이 유아기 때부터 우리에게 비춰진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 그래서 일류대에 간 사람들은 저 지방대에 간 사람들을 사가, 사람 취급하지 않고 자기들만의 리그를, 자기들만의 세상을 만들어가고 자기들만의 정당을 만들어가고 엘리트가 지배하는 세상, 이런 세상 하면서 욕심과 이기심으로 나가게 되는 것. 그리고 많은 서민들에게는 여기 우리도 너희들도 올라올 수 있어 하면서 계속 욕망을 자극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본인이 밤나무인지 감나무인지 사과나무인지 예, 귤나무인지도 모르고 그냥 오직 돈만을 향해서 달려가다가 나중엔 자기 자신에 대한 전혀 꽃피움도 없이 그리고 그냥 가는 것이 인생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능 입시제도를 폐지해버리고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는 우리 교육이 평생교육 체제로 가야 돼요. 모든 대학을 학점 운행화시키고 그리고 모든 학위는 대학 명의로 안 주고 이제는 평생, 국가평생교육진흥원장 명의로 주고 이 대학 저 대학에서 백오십 학점을 이수하게 되면 학사학위 주고 이 대학 저 대학에서 팔십 학점 학점은행으로 이수하게 되면은 전문학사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학벌주의를 없애버려야 돼요. 이거는 그냥 국민들이 더 이상 안 된다. 이렇게 하면은 대한민국은 노벨상도 안 나온다. 한 사람이 노벨상을 받기 위해서는 그 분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분야, 그리고 내가 가장 잘하는 분야, 내 재능이 있는 분야에서 엄청난 꽃을 피워야 되거든요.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 뇌가 활성화돼요. 내가 싫어하는 일은 진짜 평양 감사도 내가 싫으면 그거 안 좋은 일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 것처럼 결국에는 큰 엄청난 가능성을 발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지금 그냥 이 사회가 만들어가는 대로 입시 시장이 만들어가고, 응? 입시 이 기득권들이 만들어가는 대로 오직 그냥 수능이 최고야, 수능 만능주의에 빠져 있는 거야. 이 교육 전체 이제는 너무 썩어버려 가지고 이 전체를 그냥 완벽하게 개벽하듯이 바꿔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능을 반드시 폐지하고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성, 재능을 꽃피우게 하는 그러한 교육으로 나갔을 때 우리가 교육의 궁극적 목적이 사람의 행복 증진이다. 이 행복 증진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